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14일 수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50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바벨론의 함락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 말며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49장까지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를 포함한 여러 민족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 민족들의 심판의 공통점은 모두 바벨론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BC 612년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정복하고 이어서 BC 605년 갈그미스에서 애굽 군대를 격파한 뒤 명실상부한 근동 지역의 최강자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이 이처럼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와 애굽을 물리치고 이후 여러 민족들을 멸망시키고 승승장구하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택하신 것은 그들이 의로웠기 때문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방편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승승장구하자 바벨론은 자신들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며 교만하여졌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승승장구할 때 사람들은 자신이 뛰어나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교만해져서 패망하게 됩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하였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벨론의 멸망을 공포하라 하면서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진다 하였습니다. 벨과 므로닥은 바벨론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가 바벨론 멸망의 주 원인이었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승승장구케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함으로 교만하여져서 멸망케 됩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바벨론의 멸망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북쪽에서 나오는 한 나라란 페르시아 제국을 의미합니다. 페르시아는 바벨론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었지만 북쪽에 위치한 메대와 동맹을 맺고 바벨론을 정복하였기에 북쪽에서 나오는 한 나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바벨론은 늘 북쪽에서 나오는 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 민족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바벨론이 황폐하게 되며 그곳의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된다 했습니다. 악한 자들은 잠시 형통한 듯하고 이들이 세상의 주인인 것 마냥 보이겠지만 그 종국은 멸망케 됩니다. 그러므로 잠언 24장 19절 20절에서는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분을 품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인들로 인해 분을 품으면 죄를 짓게 되고 그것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가 아닙니다. 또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을 행하며 형통한 것보다 정직하게 행하며 가난한 것이 훨씬 낫습니다. 행악자에게는 장래가 없고 이들의 등불은 꺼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등불을 꺼뜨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은 승승장구하는 자였지만 교만하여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악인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정직하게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그때란 바벨론이 멸망하는 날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이 멸망하는 날, 그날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의 날이 된다 했습니다. 실제로 BC 539년 고레스가 이끄는 메데바사 연합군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난 다음 해인 BC 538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 민족은 본국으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 멸망의 날이 이스라엘에게는 회복의 날이 된다는 것은 종말의 날에 이루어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세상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땅을 심판하실 심판주가 되셔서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임하실 때에 주님을 믿지 않던 바벨론과 같은 세상 나라들과 불순종하던 자들은 모두 그들이 행한 악한 일로 인해 심판을 받아 멸망케 됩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으며 순종하며 인내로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그날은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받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영광의 날, 위로의 날, 회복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도 범죄하여 악한 길로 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범죄할 때는 그들을 징계하셔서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고 깊은 고난 속에 두셨다가 때가 되자 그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도들이 그릇된 길로 갈 때에 악인들을 통해 징계하시고 포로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기억하고 계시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자 그들을 찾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오십니다. 그럴 때 그들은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회복의 자리에는 회개의 눈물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은 깊은 교제가 이루어짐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이 받은 이 회복의 은혜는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우리도 바벨론처럼 악을 행하는 자였는데 바벨론은 멸망하게 하신 데 반해 성도들은 포로되게 하시는 징계를 받게 하신 후 때가 되자 다시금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5절에 보시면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였습니다. 무엇이 범죄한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영원한 언약이라 하였습니다. 그 영원한 언약이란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의 백성들이 언약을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 언약대로 그 백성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백성 되어 살아가는 것은 언약 때문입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린 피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과 영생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바로 그 언약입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맺을 때 우리는 연약했고 우리의 의지도 불분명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됨의 은혜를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늘 내가 어떻게 느껴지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창세기에서부터 언약을 주셨는데 그것은 구원자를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구원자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길, 회복의 길, 영광의 길을 걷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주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를 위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회복의 기쁨과 위로와 영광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